오늘은 아발란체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차트 흐름부터 기술적 분석까지 투자 판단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중요한 포인트들만 간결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아발란체의 가격은 약 33,000원대로 전일 대비 약 2% 상승한 상태입니다. 하루 거래량은 약 30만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은 단기적으로 상승 반등세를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저점은 32,500원, 고점은 33,600원으로 당일 내 박스권 흐름을 보였고 고점 근처에서 형성되면서 매수세가 우위인 모습이죠. 차트를 보면은 7월 초부터 시작된 우상향 흐름이 8월 초까지 이어졌고 38,000원을 고점으로 조정이 나오면서 현재는 그 하락분을 어느 정도 되돌리는 중입니다. 중요한 지지선은 약 32,000원 선으로 보이며 단기적인 저항선은 직전 고점 부근인 34,500원에서 35,000원 사이입니다. 해당 구간을 돌파할 경우 다시 한번 36,000원 이상을 테스트할 가능성도 엿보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인 신호는 거래량과 봉차트 흐름입니다. 7월 중순 이후 꾸준한 거래량 증가와 함께 양봉이 연속으로 출현했고 고점에서의 눌림 이후 매도세가 제한적이라는 점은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아직 확실한 추세 전환이라 보긴 어렵지만 시장 분위기가 다시 회복세로 전환될 수 있는 초기 국면에 진입한 모습입니다. 최근 아발란체 관련 이슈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발란체 서브넷의 생태계 확장 소식입니다. 아발란체는 독립된 블록체인을 생성할 수 있는 서브넷 기능을 통해 각 프로젝트가 자체 네트워크를 운영하면서도 아발란체 메인 체인과 연동되는 구조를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다양한 디앱들이 아발란체를 채택하는 사례가 늘고 있죠. 최근엔 GameFi와 RWA, 즉 실물자산 토큰화 분야에서도 활발한 확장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존 L1 체인들과의 차별성입니다. 아발란체는 초당 수천 건의 transaction 처리 능력과 낮은 수수료를 무기로 이더리움 대비 훨씬 빠르고 경제적인 스마트컨트랙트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최근엔 인공지능 프로젝트들과의 파트너십도 발표되면서 AI와 블록체인을 결합한 새로운 use case 확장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디파이 생태계 회복 조짐입니다. 올해 초만 해도 TVL, 즉 예치 총액 감소로 침체된 모습이었지만 최근엔 AVAX 기반 디파이 플랫폼들의 활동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스테이킹 참여율도 높아지며 네트워크 보안성과 참여자 기반 모두 안정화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시장의 변동성도 함께 체크해야 합니다. 미국 CPI 발표, 비트코인 흐름, 이더리움의 수급 상태 등 외부 요인이 전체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이죠. 아발란체도 결국 이들 대형 자산의 방향성에 따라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현재 구간은 상승 추세로 전환할 수 있는 전초 단계로 보입니다. 33,000원대를 지지하며 박스권 상단을 돌파 시도하는 모습이며 단기적으로는 34,500원을 넘어서게 될 경우 모멘텀이 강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만약 다시 32,000원 초반대를 이탈하게 된다면 조정 구간이 재차 확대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아발란체가 다시 시장 주도권을 확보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솔라나에 이은 L1 생태계 중 하나로 평가받는 만큼 뚜렷한 기술적 차별성과 유연한 구조를 기반으로 실사용이 늘어날 수 있다는 점에서 하반기엔 점진적인 회복 기대감이 존재합니다. 마무리하자면 현재 아발란체는 기술적 반등 구간에 위치해 있으며 중장기적 생태계 확장과 최근의 긍정적 이슈들이 가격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아직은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의 움직임을 지켜보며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확실한 돌파가 확인되면 추가 상승에 대한 베팅도 고려해볼 수 있겠습니다. 구독자분들 설명 잘 들으셨나요? 유익하셨겠죠? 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중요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한 장의 이미지가 단순한 홍보 배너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안엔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 있는 길이 숨겨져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한 장 속의 모든 문구를 해석해서 왜 이걸 보고 바로 행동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위에 010-9959-6611이라는 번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엔 문자 전송 숫자 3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단순히 기억하기 쉬운 번호와 숫자가 아닙니다. 이 번호로 숫자 3만 보내면 공개 영상이나 커뮤니티에서는 절대 드릴 수 없는 정보가 바로 여러분에게 전송됩니다. 그것도 오늘 당일에 움직일 가능성이 큰 급등 종목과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여러분이 코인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무엇이었나요? 종목을 고르는 것, 아니면 들어갈 타이밍을 잡는 것, 아니면 나올 시점을 결정하는 것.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매수는 잘하지만 매도를 제대로 못해서 수익을 날립니다. 제가 드리는 정보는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합니다. 들어가는 시점, 나오는 시점까지 완벽하게 짚어드립니다. 그 아래에 적힌 쉽고 간단하게 문자 전송이라는 문구를 보세요. 이건 괜히 넣은 말이 아닙니다. 투자라고 하면은 어렵게 느껴지고 차트 분석이나 경제 뉴스까지 챙겨야 할 것 같지만은 여러분이 그 모든 걸 직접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매일 수십 개의 차트를 분석하고 거래량을 확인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문자 한 통으로 압축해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은 그저 문자 한 통을 보내고 받은 내용대로 실행만 하면 됩니다. 옆에 운영하는 프라이빗 클럽의 일부 운영 원칙이 나와 있습니다. 하루에 한두 번 엄선된 종목만 공유하고 진입가와 목표가, 손절가까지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알림을 받으면 바로 확인하고 대응하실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잡담이나 불필요한 대화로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채널은 정보 전달에만 집중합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집중력을 오직 수익을 내는데 쓰기 위해서입니다.
그 아래 괄호 속에 당일 급등 종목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라는 말은 오늘 하루 안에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실전 매매 전략을 뜻합니다. 코인 시장은 24시간 움직입니다. 그 안에서 당일에 변동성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잡아내고 들어갈 최적의 지점과 나올 최적의 지점을 동시에 제공하는 것이 제 역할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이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저와 연결된다면 이 부분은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100% 무료 서비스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이걸 왜 무료로 주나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먼저 수익을 내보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한 번이라도 실제로 수익을 내면 그 경험이 여러분에게 확신을 줍니다. 아, 이게 진짜구나 하고 느끼는 순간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서 불안하게 매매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그 확신을 기반으로 여러분과 오래 함께 갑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라는 말은 단순한 채널 홍보가 아닙니다. 코인 시장은 하루에도 수십 번 변합니다. 정보의 속도가 수익과 직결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두면 제가 올리는 최신 영상을 바로 받아보고 그 안에서 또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하루만 늦어도 기회는 사라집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아십니까? 예, 저는 이미 여러 차례 성과로 증명했습니다. 예전에 문자로 숫자 3을 보내고 연결된 분들은 단 3일 만에 30% 이상 수익을 냈습니다. 어떤 분은 한 달도 안 돼서 원금을 2배로 만들었습니다. 이분들이 특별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단지 이 화면을 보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행동하지 않은 분들은 똑같이 영상을 보고도 지나쳐 버렸고 나중에 뒤늦게 올라간 차트를 보며 후회했습니다. 이 시장에서는 알고만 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실행이 전부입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건 이미 문 앞에 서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갈지 그냥 돌아설지 결정만 남았습니다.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건 단순하지만 그 결과는 절대 단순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안에 당일 급등 종목과 매수 매도 타점이 여러분 손에 들어오고 그 순간부터 여러분의 매매 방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당일 이벤트성 정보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수익 구조를 제공합니다. 시장 상황이 바뀌면 즉시 전략을 수정하고 예상치 못한 변동이 오면은 바로 대응 방안을 전달합니다. 이렇게 해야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휴대폰을 꺼내고 010-9959-6611로 숫자 3을 보내는 것, 그 행동 하나로 여러분은 이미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오늘이 여러분 계좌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길 바랍니다.